나 이때 잘 팔렸는데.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최근에 운전면허 재발급? 그것 때문에 그 운전면허 시험장 앞에 있는 그 사진관에서 사진을 대충 찍었었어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그 증명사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게 2010년입니다. 제가 20살 때죠. 저를 이제 2010년 가을? 2010년 가을 그때 이제 찍은 그 증명사진입니다. 뭐. 예, 그리고 요 사진을 한동안 썼었어요. 이거를 증명사진으로 썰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2017, 18년도에 썼었어요. 2, 3년 정도. 그랬고, 그리고 개 씹어졌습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예. 그냥 딴 사람이다. <laughs> 저러니까 두바이에서 다르다고 하지. 개소리를 하네. 아, 진짜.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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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지금부터. 아, 저때 70kg인가 그랬는데 69kg 막 그랬었어. 지금이고요. <laughs>
세상 불만 존나 많아 보인다.
이게 2019년도에 내가 살이 많이 빠졌었어요. 이때가 뭐였냐면은 제가 이제 소송하고 술만 먹고 밥은 안 먹어. 그러니까 술 먹으면 살이 찐다 그러는데 안주 안 먹고 술만 먹으면 살 쭉쭉 빠지거든요. 이때 전세 사기 먹고 이제 살 갑자기 한 달 만에 급격히 빠졌을 때 민증을 새로 발급받으려 그랬나? 19년도 초에 이제 찍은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게 안 건강해 얼굴이 되게. <laughs> 건강하지 않아 얼굴이. 건강한 얼굴이 아니에요. 이게 살이 빠졌는데도 되게 기운이 없고 눈도 간신히 떠서 이때.
메기야 너 탈코한 거야?
<laughs> 미친 새끼가 뭔 갑자기 탈코르셋 얘기를 해. 또라이 새끼가 저거 돌았나 저거 이빨놈이 여기서 그 얘기를 해. 이 미친 새끼가 저걸. 예, 아무튼 이 얼굴이 이렇게 됐다 싶어졌습니다. 저도 과거가 있어요. 심각하긴 하네요. 이거는 동일인물 같죠? 그래도 요거는 동일인물 같죠? 요거. 예, 그 나이 차이 나는 한 9살, 이때 20살, 29살. 예, 이건 맞죠? 아 근데 저 내가 봐도 심하긴 심하다 씨발 진짜. 아 근데 내가 봐도 <laughs> 아 저 심하긴 심하네. 아 메간 프사로 하자고요? 중국 공산당 신분증 사진 같냐? <laughs> 아 중국 공산당이라니. 이때 보면 눈이 뭔가 눈에 희마리가 없어. 그쵸? 뭔가 눈이 뭔가 애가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좀 여운이 많아. <laughs> 뭔가 슬프고 씨발 몰라 뭔가 우울해 보이고 뭔가 그렇지 않아요? 뭔가 그러지 않습니까? 상당히 그 뭐랄까 좀 그 소송에 찌들어서 간신히 이제 표정 관리하는 전세 사기로 1억 날릴 얼굴이야 이게. 야 그래도 사람이 밝았어. 전세 사기 그 당하기 전에는 사람 표정이 이랬어요. 사람 표정이 이랬어. 근데 전세 사기 시작하자마자 씨발 이렇게 변한 거야 얼굴이. 봐봐 이게 1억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애가 이랬는데 이렇게 된 거야. 어?
누가 이번에도 전세 사기 좀 쳐주세요. <laughs> 그래, 이게 소송에 장사 없어요. 장사가 없어. 나 이때 잘 팔렸는데. <laughs> 근데 내가 봐도 웃기네. 씨발. 아니 내가 봐도 사람이 이게 지금 5살 차이거든요. 29, 34이란 말이야. 29과 34세 차이야 이게. 이게 이렇게 되니까, 아니 그리고 얘는 그래도 살짝 은은하니 좀 약간 뭘 하신 것 같아. 여기다가 이제 좀 그 비처리도 하고 좀 그런 것 같은데, 얘는 이제 면허증 재발급하는데 앞에서 이제 8,000원 주고 찍은 거란 말이야. 그래 씨발 진짜 생짜란 말이야. 생짜 이거는. 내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조선노동당 서열 122 같이 생겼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발로 이거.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 이때 입었던 티가 100인데 너무 헐렁해가지고 그 사진사분이 여기를 뒤에서 이렇게 잡으라 그랬어요. 앞에가 너무 헐렁하게 된다고. 이 100짜리 티거든. 저게 여름에 찍어서 요 앞에가 너무 헐렁하다고 뒤에서 집게로 이렇게 찝었었어요. 뒤에를. 그 100짜리를 입었는데 티를 너무 헐렁해서 이상하게 나온다고. 왜냐면 아까 그 보여드렸던 그 와이셔츠 있잖아요. 요게 95야. 근데 95인데 이제 들어갔으니까 100 입으면 그런 거야. 지금은 100이 안 들어가지. 간신히 입어야 돼. 쫄쫄이 마냥. <laughs> 지금은 115 입냐? 110. 지금은 110. 110은 괜찮아요. 110. 예, 110은 좀 그래도 딱 맞아. 110이 딱 맞아. 지금은. 약간 여유 있는 느낌. 약간 진짜 약간 딱 맞아. 112. 어디서 약 파냐? 120 아니냐? 아이 또 얘네 또 과장하네. 이거 우리 엄마 아빠랑 제2롯데월드 아쿠아리움 갔을 텐데 요게 100이에요. 요 후드티가 100이거든? 100이 딱 맞았어 이때는. 후드티 100. 이때 후드티가 딱 맞았었어 저때. 이때가 2020년이거든요. 얼굴 안 깠을 때지. 간다효 채널.
근데 사람이 살찌면 코도 불어남. 코랑 턱살이 탱탱 부었네 부었어.
그게 아니라 봐봐, 여기 있는 볼탱이가 이렇게 몰리잖아. 그럼 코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살이 빠져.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거야. 그거로 인해서 이제 코가 바뀌어. 아 맞다, 나 초등학교 때 증명사진도 있지 않았나? 옛날에? 보여주지 않았나요? 아, 못 보신 분들 있을까봐 그것도 오늘 까죠. 우리 아빠가 스포츠 머리를 되게 좋아해요. 항상 스포츠 머리로 조져라. 자, 초등학교 5학년 때 인간 간다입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말 존나 안 듣게 생겼나요? 반항기 장난 아니다. 근데 사람이 진짜 얼굴이 나이 먹으면서 확 변해. 보면 아까 그 우리 증명사진하고도 비교하면 그렇잖아요. 확 바뀌어요 진짜. 요거만 봐도 야, 이 얼굴이 뭐죠? <laughs> 뭐죠 이거는? 씹었습니다. 씨발놈아 약했냐?
개소리하고 있어 미친 새끼들이 막. 개소리를 해. 아니 이 얼굴이 됐다는 게 눈도 많이 변하지 않아서 더 찢어졌어 저 때는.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지금은 살쪄가지고 그런 소리 잘 안 듣는데 코에 뭐를 넣었냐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 20대 중후반 때. 지금은 트랜스 지방 넣었냐. <laughs> 씨발놈이 개소리하고 있네.
5년 전 사진이랑 지금 사진이랑 두 개 들고 가서 의사한테 보여주면 바로 위고비 주겠는데.
미친 새끼가 개소리하고 있네. 어? <laughs> 봐도 봐도 웃음벨인데 씨발놈 이거. 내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어쩐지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는 나 예전에 20대 후반 때 30대 초반 때까지는 그래도 인기 좀 있었는데 요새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인지부조화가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이제 알 것 같아. 꽉 차요. 이렇게 하면 꽉 차. 그냥 씨발 그냥 꽉 차, 꽉 차. 이렇게 해도 아 꽉 안 차. 여기는 볼이 남아요. 꽉 안 찬다는 게 느껴져. 씨발. 여기는 <laughs> 꽉 차. <laughs> 야 진짜. 아니 근데 살이 찌니까 이게 그 배심이 좋아져가지고 옛날에 효기심 채널 할 때는 그 저몸통관리로 하니까 목소리가 잘 안 나왔어요 사실은. 근데 요즘은 여유롭게 나옵니다. 폐활량이 그때보다 안 좋아졌겠지만 이게 배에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어우 그때보다 목소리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울림통 자체가 달라. 지금 효기심 채널 나레이션 하라고 하면 뭐 금방 그냥 나와요. 효기심 채널은 그래도 나도 허접이라서 그때는 뭐 나레이션 한지 뭐 내가 그렇게 경력이 오래된 것도 아니잖아요. 녹화했다가 멈췄다가 녹화했다가 다시 들어보고서 다시 다시 하고 막 그런 게 많았어요. 효기심 채널 할 때는. 근데 이제 요새는 안 그래도 돼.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논스톱으로 모가지 그냥 안 아프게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거죠. 완출하지 이제는. 뭐야 이거. 근데 진짜 2023년에는 진짜 저 살 뺄 거예요. 형 1월달에 그렇게 살이 쪘었는데 2월달 되니까 확 닦였어. 3월달 4월달 되니까 완전 다른 사람이 됐어. 6월달쯤 되면 와 형 턱이 보이고 쇄골이 보여. 와 형 진짜 많이 바뀌고 정신 차렸구나 진짜 형. 대단한 것 같아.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저한테 직접 하게 될 겁니다. 메기 인생 동반자 저키 김이경, 메기 후원자 DJ 토털, 카노넨 은빛마술사 비자 그레이스 은혜 비오한의원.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